고객님 피스 한 대 안 들어갔습니다. 딱 끼워서 그냥 달랑 들어 내려놓으면 돼. 그리고 그래서 원상, 예, 그래서 예, 신상대로 다니시다가 얘를 또 달랑 들어 올려놓고 침상하실 때고 그대로 놓고 다니시면 됩니다. 예, 요 쏠때리 뒤에다가 건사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예, 얘는 왜 각도를 조절할 수가 없냐면 여기에 키가 달려 있어요.
의자를 예, 원상복구합니다.
이 딱 키가 여기에 복종해야 됩니다.
예.
자, 오케이. 자, 오케이. 이거 좀 하죠, 이거.
네. 또 여기 앞에 봅시다.
<laughs> 브라보. 감사합니다. 예, 이러면은, 예, 그러면 정상적인 5인승 차량, 예,
네, 이렇게 2열 의자를 예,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벽장을 않기 때문에 뒤에도 더 많이 여유있게 넘어갑니다.
예, 높죠. 예, 좀 그래서 가격도 싸고 저희들이 가격을 다운했으니까, 예, 벽장 없이 이런 고객님들 7인승 많이 도전해 주세요.
예.